Hi, 노잼일상입니다. 여성소비총파업 날이에요. 내일은 근무하고 오전에 밥을 집에서 먹으면 돈을 안 쓸 수 있지 않을까요? 뜻. 어제 동묘 가서 친구랑 동묘 가서 그 뭐시냐? 그 문구 도매상가 갔거든요. 수첩을 열 개를 구입을 했어요. 하도 많이 쓰니까. 하나에 칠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카드로 계산해서. 그럼 현금 까면 오백 원씩인가? 안에 꿈에서 전 남자친구 나왔어요. 전 남자친구랑 뭐 했던 일 생각하면서 악몽처럼 내가 왜 그랬지 싶고. 왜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맨날, 맨날 너 혼자만 놀림받지 친구들한테. 정말 최악인 남자야. 다 지나간 과거인데 지금 생각해봤자죠? 십 분 뒤에 일어납시다. 십 분 뒤에는 일어나서 시험이라도 하나 더 공부하고 그래야겠어요. 십 분 뒤에 일어날 겁니다. 이렇게 안 하면 안 한 게 더 웃기다. 아, 십 분 뒤에 봐요. <laughs> 이거 언제 다 먹어요, 대하를?
아, 그러니까 이거
먹어치울게요, 오늘.
먹어 치워?
네, 내가 또 배가 엄청 크잖아요.
<laughs> 이거 다- 어제 다 구워 먹을 수 있다고?
아, 근데 못할 것 같아, 그거. 너무 많아서.
이거 이거 놔놨다가 내일 먹어 내일 해 먹으래.
응. 내일, 내일도 먹어요, 그럼.
아니, 껍질 까놨다가 이걸 갖다가 국, 국 끓여 먹 국 끓여 먹어도 돼.
응. 간장새우 할 수 있어? 끓여 먹어도 돼? 뭐야?
추가로 여기.
아니야, 이거만 할래.